안녕하세요. 요즘 같은 때 집에서 할 수 있는 면역력을 높일 수 있는 운동으로 코어 운동을 빼놓고 갈 수 없는데요. 코어 운동의 대표적인 플랭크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플랭크, 여러분 얼마나 알고 계시나요? 많은 분들이 하고 계신데 잘못하고 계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구원장이 올바른 플랭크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먼저 잘못하고 있는 사람들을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팔꿈치가 어깨보다 높게 올라가게 플랭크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렇게 됐을 때는 승모근을 과하게 쓰게 돼서 잘못된 플랭크가 될 수 있어요. 두 번째는요, 날개뼈가 날라오르는 것처럼 가운데 흉추가 빠지고 날개뼈만 떠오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분들 또한 능형근에 힘이 없어가지고 날개뼈로 어깨로 과하게 지지를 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잘못된 플랭크예요. 그러면 우리 정확한 플랭크 자세를 한번 배워보러 갈까요? Go go!
먼저 기어가는 자세. 팔꿈치를 접어서 삼각형을 만들어 줄 건데요. 어깨 넓이가 되는 게 중요해요. 팔을 넓게 벌려서 몸이 빠지지 않게 팔꿈치를 어깨 넓이 정도로 설정해 주시고, 깍지 낀 손으로 바닥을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지지점을 형성해 줄 거예요. 양 발가락이 한 발가락, 엄지발가락에만 힘이 들어가지 않게 다 지지점 형성, 머리부터 발목까지 일직선 되는 느낌, 허리가 너무 아래로 떨어지거나 엉덩이가 솟지 않게 괄약근 잡고, 날개뼈 빠지지 않게 팔꿈치로 바닥 밀어내서 날개뼈 사이에 살 채워주는 느낌. 복부 앞선 일직선. 잘했어요. 그럼 바로 삼 세트 진행해 볼게요. 어깨 넓이 간격, 발가락 지지, 몸통 일직선, 팔꿈치 밀어내서 날개뼈 사이 살 채우고, 여기서 힘이 들어가는 근육은요, 삼각근, 복직근, 외복사근, 내복사근, 장요근, 대퇴근, 정강근, 몸통 앞선에 있는 근육과 어깨를 지탱하는 삼각근과 삼두까지 힘이 들어와요. 그 외에 다른 근육에 힘이 들어가고 있으면 잘못된 거니까 무릎을 대고 해주시던가 조금 쉬었다 해주셔도 괜찮아요. 일 분 그대로 유지할게요.
플랭크의 운동 효과는 코어 근육 강화, 잊지 않으셨죠? 한 세트 완료했습니다. 두 번째 세트 진행할게요. 플랭크를 잘못하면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는 분도 많이 계세요. 모든 운동과 동작들은 정확한 자세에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신경 써서 정확하게 자세 잡아주세요. 플랭크는 일 분에 최대 이십 칼로리를 소모할 수 있어요. 굉장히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정확한 자세로 운동하는 게 중요해요. 잘하고 계신 거 맞죠? 복부에 십일자 복근이 생길 때까지. 두 번째 세트 완료했어요. 세 번째 세트예요. 발가락 지지점 무너지지 않게. 팔꿈치로 바닥 더 밀어내고. 플랭크의 운동 효과로 스트레스 완화도 있거든요. 전신을 활용한 운동으로 몸의 전체적인 근육들이 적당한 긴장 상태에 놓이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그 적당한 긴장감은 몸에 활기를 부여하고 스트레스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면역력에도 좋겠죠? 다 왔어요. 포기하지 마시고 끊었다가 계속 같이 할 수 있을 때까지 올라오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십 초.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잘했어요. 고생하셨습니다.